세상에 없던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 하이브리드에 도전했을 때, 한계를 넘어서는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 모터스포츠에 도전했을 때, 한 사람 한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위해 다양한 전동화에 도전했을 때, 누구보다 먼저 도전의 가치를 알아본 당신을 위해 이제 우리는 또 한 번 도전하려 합니다. 새롭게, 품격있게, 남다르게, 전에 없던 가치를 당신께, 먼저 가치를 보는 당신.